작년에 우리가 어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청화불교대학 또 이제 한 해를 마치고 한 몇 개월 만에 다시 청화불교대학에서 여러분들 뵌 것 같아요. 다들 건강하셨죠? 예, 사람이 그새 많이 는 것 같아요. 아우, 꾸준히 가야 될 텐데. 여러분, 우리가 수행은 꾸준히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 꾸준히 해야 돼요. 꾸준히 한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번 생에 사람으로 태어나고 부처님의 법을 만났다는 것이 엄청난 행운이다라고 불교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귀가 따갑도록 들은 말씀 있죠? 사람으로 태어나기 어렵고 부처님 법을 만나기가 어렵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생에 사람으로 태어나서 부처님 법을 만난 것은 이게 단순한 복이 아니랍니다. 과거 전생에서부터 크나큰 복을 지어야 되고 성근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무엇이 있어야 된다? 성근, 착할 선, 뿌리근, 착한 뿌리가 있어야 된다. 이 성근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났고 우리가 부처님 법을 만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명심해야 돼요. 부처님 법을 만났다고 해서 다 잘 닦을까요? 아닙니다. 부처님 법을 만난 만큼 큰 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참 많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하면 사람들이 어우 맞아요 맞아요 이래요. 근데 어느 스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당신이 어느 절에, 지방에 있는 어느 절에서 불사를 하는데 불사할 때 그때 회, 신도회장님이 있었대요. 신도회장격인 분이 있는데 총무인가 신도회장인가 하여튼 계셨대요. 임원이 있었는데 그렇게 성질을 못 댔대요. 너무 성질을 못 대서 이렇게 막 신도들을 막 달달 볶고 막 텃세를 부리고 해가지고 아 이거 자기가 이거 대놓고 얘기하면 삐질 것 같아서 법문할 때마다 그 보살 들으라고 돌려 말했대요. 그러니까 그 보살 들으라고 이렇게 돌려 말했는데 왜 또 내 앞에 또 보살님이 <laughs> 계시네요. <laughs> 예? 예? 이거 어디에 대고 해야 되냐? 그 보살, 그 보살 들으라고 돌려 얘기했는데 그 보살은 자기 얘기인지도 모르고 어떡할까요? 맞아, 맞아. 신도들이 문제야, 맞아 하면서 막 박수를 치더래요. 자기 얘긴데. 그래서 스님이 다 차 한 잔 드시면서 야, 광우야, 중생제도하기 더럽게 힘들다. <laughs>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셔가지고. 근데 이제 여러분, 우리가 잘 닦아야 된다, 복을 지어야 된다, 복 까먹지 말아야 된다, 이번 생에 부처님 법을 만났으니까 우리가 정말 잘 닦아야 된다라는 말이 여러분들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 저도 많이 부족한 사람이거든요. 저도 번뇌망상이 엄청 많아요. 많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제 컨셉이 겸손이거든요. <laughs> 어때요? 겸손해 보였어요? 어, 먹히는구나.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게 남 얘기다 생각하지 말고 누구 얘기다? 내 얘기다 생각해야 돼요. 스님, 왜 우리 중생들은 살아가면서 왜 이렇게 힘들고 괴롭고 답답할까요? 라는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부처님 경전에 이런 말씀이 있죠. 아난존자가 석가모니 부처님께 이렇게 여쭈어 봅니다. 거룩하신 세존이시여, 똑같이 사람으로 태어났는데도 왜 누구는 행복하게 살아가고 왜 너, 누구는 불행하게 살아갑니까? 왜 누구는 건강하게 살아가고 누구는 단명을 하거나 병약하게 살아갑니까? 왜 누구는 부자로 살아가고 누구는 가난하게 살아갑니까? 왜 똑같이 사람으로 태어났는데도 살아가는 모습이 저마다 다 다릅니까? 라고 했을 때 부처님께서 한마디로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하셨을까요? 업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무엇이다? 업이다. 중생 중생마다 타고난 업보 따라서 이와 같은 차별이 펼쳐지는 것이다 해서 각각 중생들마다 지은 업보에 의해서 펼쳐지는 차별에 대해 설법하신 경전이 업보차별경이라고 있습니다. 그 업은 누가 지은 걸까요? 내가 지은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불행하게 살아가는 것도 누가 지은 업이다? 내가 지은 업이래요. 예, 아유, 잘 아시네요. <laughs> 예, 예, 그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앞에 좋은 일이 생기거나 나쁜 일이 생기는 것도 누가 지은 업이다? 예, 내가 지은 업의 인연이래요. 불교는 여기서 시작합니다. 결국 내가 짓는 것을 내가 받는다. 그래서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 가장 중요한 가르침의 밑바닥이 바로 인과법입니다. 무슨 법? 인과법. 모든 것은 원인 따라 이와 같은 결과가 생기는 것이고, 이런 원인을 지은 게 누가 지은 거다? 내가 지은 것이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늘 우리 중생들에게 복을 지어라, 선업을 쌓아라, 공덕을 닦아라 간곡하게 부처님께서 경전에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불교 수행이 깊어지고 깊어지면 남을 원망하는 마음이 점점 사라져요. 예. 남을 미워하거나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부러워하거나 남을 원망하는 마음들이 점점 사라집니다. 왜냐? 저런 인간 만난 게 누구 업이다? 내 업이구나. <laughs> 왜? 제가 이런 얘기 했더니 어느 노보살님이 이렇게 <laughs> 예전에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다고. 그래서 나중에 법회가 끝나고 보살님 왜 아까 저 법문하는데 <laughs> 왜 그러셨어요? 왜 그런 소리 내셨어요? 했더니 스님 법문 듣다 보니까 내가 전생에 정말 업을 많이 지었구나. 자기도 모르게 한탄이 새어나왔대요. 예, 어, 보살님이 그러시다고요? <laughs> 아, 예. 어, 우리 보살님 리액션 너무 좋다. <laughs> 예, 그래요. 예. 그래도 부처님 법을 만난 건 복이 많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번 생에 잘 닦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번 생에 어떻게 해야 된다? 잘 닦아야 돼요. 부처님 법 만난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부처님 법을 만났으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잘 닦아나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 큰 스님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다 복대로 살아가더라. 뭐대로 살아가더라? 다 복대로 살아갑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모든 것들이 다 한바탕 업노름이라고 하셨어요. 무슨 노름? 내가 지은 업보 따라서 살아가는 업노름이고 이 업보 노름 속에서 다 자기 복대로 살아가는 거래요. 그러니까 중생들 살아가는 모습이 정말 희한해요, 여러분. 어떤 분은 열심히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일이 안 풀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자꾸 장애가 생겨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이렇게 택시를 탔는데 그때 밤에, 밤에, 늦은 밤에 택시를 탔는데 요새 늦은 밤에 심야 택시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저씨가 약간 젊어 보이, 젊어 보이시길래 요새 그 택시비가 많이 올랐는데 어떻게 택시 손님은 뭐 줄어들지 않고 괜찮습니까? 하니까 죽겠어요 이러더라고요. 아우, 죽겠습니다, 스님. 스님이 좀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이러는 거예요. 내가 속으로 제가요? <laughs> 아니, 그래서 아우 많이 힘든가 봐요 했더니 이제 그 거사님이 스님 산다고 열심히 사는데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약간 불자였나 봐요. 이렇게 막 스스럼 없이. 어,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아우, 괜히 물어봤다 <laughs> 싶을 정도로 계속 이제 막 어, 신세한탄을 하시는데 이제 들어줬죠. 그래서 내가 내가 택시비 주고 이제 내릴 때 카드 찍고 내릴 때 아, 오늘 내가 상담해 준 걸로 내가 <laughs> 오히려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싶을 정도로 막 답답하셨나 봐요. 그 중생들 사는 게 답답하잖아요.
스님, 정말 제가 열심히 산다고 살았는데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 불자였으면, 평소에 법문을 많이 들은 불자였으면 제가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누가 지은 업입니다? 내가 지은 업입니다. 닦으셔야 됩니다. 닦으셔야 됩니다. 다 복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을 테지만 그분이 이제 종교가 무엇인지는 정확히 모르고 괜히 니 탓이야! 이러면 또 화나실까 봐. 그래서 갑자기 생각나는데 대구에 어느 불자님을 만났어요. 참 순수하시더라고요. 순박하신데 대구에 오래 사셨다고 하는데 고향이 대구분이세요? 하니까 저 고향은 전라도예요 이러시더라고요. 어, 전라도에 계신데 어떻게 멀리 대구까지 오셨어요? 하니까 에휴, 남자를 잘못 만나서 <laughs> 이제 남편 따라서 이제 남편 따라서 남편 이제 대구에서 이제 사신대요. 그 되게 좋으신 분이에요. 예, 순수하시고 좋으신 분인데 그분이 불면증이 심했대요. 그냥 밤에 잠이 안 와서 막 좀 병원에서 약을 타먹을 정도로 불면증이 심했는데 누가 권유해줘서 그걸 했더니 불면증이 싹 사라지셨대요. 뭘까요? 아, 나 내 자랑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광우스님 소나무 보면서 불면증이 사라졌대요. 예. 아, 지금 말해놓고 후회했어요. 제 컨셉이 겸손인데 <laughs> 어, 오늘 실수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들은 대로 그래서 이제 재미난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 스님이 법문 듣고 불면증이 싹 사라졌어요. 어, 그래요, 보살님도? 예, 예, 다행이네요. 예, 예. 어, 보살 오늘 리액션 백 점 드릴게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불면증이 싹 사라져서 주변 분들한테 많이 권유해드렸대요. 야, 광우스님 소나무 법문 들으니까 불면증이 싹 사라졌어. 에, 설마. 아, 진짜야. 근데 대구 분들은 좀 불자들이 많잖아요. 그분 하신 말씀이 여러 명한테 광우스님 소나무 듣고 불면증 사라졌다고 했더니 여러 명이 다 효과 봤대요. 다, 다 효과 봤대요. 근데 솔직히 제 목소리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광우입니다, 뭐 이렇게 축 처지는 목소리는 아니잖아요. 그죠? 좀 통통 튀는 쪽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잠자기에 좋은 목소리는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자다가 다들 잠든대요. 한 명 실패했대요. 한 명. 제가 이 얘기 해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누구냐면 오빠는, 오빠도 불면증이 심한데 오빠는 제 소나무, 제 법문을 들어도 성공하지를 못했대요.
어, 왜? 왜 불면증이 안 사라져? 야, 글쎄 말은 재밌더라. 말은 재밌는데 듣다 보니까 화가 나가지고 어, 그, 너, 저 놀라서 어, 제 법문 듣고 화나셨대? 왜요? 했더니 다 내 탓이래. <laughs> 다 내 탓이라고 하니까 듣다 보니까 자꾸 화가 나더래요. 예? 아니 내가 내가 정말 뭐 정말 어, 누구 아무개, 모시기, 홍길동, 거시기 요런 놈들 화, 생각만 하면 화가 나 죽겠는데 다 누구 탓이다? 내 탓이다, 내 탓이다 하니까 더 화가 나더래요. 그래서 막 한바탕 웃고 말았는데 불교 신자가 아닌 사람들은 이런 말을 잘 못 알아들어요. 그렇죠? 어느 정도 수행이 깊어져야 혹은 부처님 가르침에 확신이 서야 아, 모든 게 인연법이구나. 무슨 법이구나? 모든 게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지는 인연법이구나. 이 인연을 지은 것도 내가 지은 것이구나. 내가 지은 인연법대로 좋은 인연도 만나고 나쁜 인연도 만나는구나. 자꾸 좋은 인연을 짓도록 복과 선업과 공덕을 닦도록 노력하고 노력해야 되겠구나라는 마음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닦고 배우면서 점점 우러나오게 되는 거예요. 인과법을 믿지 않으면 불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인과법은 부처님께서 팔만대장경에서 간곡하게 말씀하신 법문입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모든 세상의 흐름이 다 인연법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 가르침을 제대로 공부하면 아직은 우리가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 있기 때문에 화도 나고 짜증도 나기는 하지만 그래도 남을 원망하는 마음은 점점 줄어들게 돼요. 저도 인생 살다 보면 대웅전 뒷마당에다 묻어버리고 싶은 놈들 몇 명 있어요. 어, 내가 정말 어우, 내가, 내가 진짜 내가 스님만 아니었으면 넌 죽었어. 너. 내가 스님이니까 넌 살았어, 너. 막 이럴 때가 있어요. 싸움도 지지를 못하면서. <laughs> 예? 그런데, 그런데 저는 부처님 법을 만났잖아요. 저런 인간을 만난 것 자체가 누구 업이구나? 아, 내 업이구나. 내 업의 인연들이구나. 그래서 예전에 이십 대 때, 이십 대 때, 그때는 지금보다 더 천방지축이었을 때 정말 미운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어, 그분이 음, 지금 생각하면 정신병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정신병, 그 약간 어, 경계성, 약간 정상인 듯 정상 아닌 정상 같은 너, 뭐 뭔 말이냐? 하여튼 약간 삐딱하신, 정신적으로 삐딱하신 분이 있는데, 어우, 너무 너무 제가 스트레스를 받은 거예요. 근데 지금 같으면 그냥 무시했을 거예요. 이렇게 선을 긋고 무시하고 그냥 뭐 그냥 내가 안 보면 되는데, 그땐 저도 막 천방지축이니까 자꾸 꽂히는 거예요. 자꾸 꽂히는 거예요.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팰 수도 없고. 그리고 아, 또 해병대 출신이었어요. 싸우면 내가 질 것 같아. 예? 그래서 너무 이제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그땐 제가 수행이 많이 부족한 거죠. 지금 같으면 신경도 안 썼을 텐데. 여러분, 미운 사람은 내가 안 보면 돼요. 너무 화가 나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선방에서 오랫동안 공부하고 수행하셨던 선배 스님이 계셨어요. 선배 스님이 계셨는데 아마 우리 주지 스님도 법명되면 누군지 아실 거예요. 선방에서 오래 사셨던 스님이고 참 성품이 아주 인성이 좋으시고 성품이 차분하기로 많은 스님들에게 인정받는 선배 스님이 계셨는데, 그 스님이 이렇게 커피 한 잔을 하고 있었어요. 커피를 다 이렇게 마시면서, 스님, 어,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저 아무개라고 알죠? 어, 그 사람 때문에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제가 도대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화가 납니다. 막 이랬더니 스님이 다, 다 들어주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이 너무 강렬해서 아직까지 기억에 남아요. 그게 벌써 이십 년 전인데, 광우스님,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세상에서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할 때 그 사람의 영혼이 더욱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게 된다. 예. 네. 아, 뭐 이게 박수 받을 일인가요? <laughs> 박수, 예, 예. 보살님이 막 치시고 억지로 친 분위기인데요? <laughs> 예? 네. 어, 감동스럽죠? 도저히, 우리는 수행자잖아요. 수행하는 사람이잖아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할 수 있을 때 그 사람 영혼이 더 높은 차원으로 발전하게 된대요. 물론 우리 불교에서는 영혼이란 단어를 쓰지 않지만 우리 불교식대로 얘기하면 마음의 수준이, 마음의 수행이, 의식의 단계가 더욱더 높은 단계로 올라가게 된다. 듣는 순간 마음에 엄청난 감동을 느꼈어요.
아, 맞습니다, 스님. 맞습니다, 스님. 했는데 그래도 믿더라고요. <laughs> 전생에 좀 원결이 있었나 봐요. 아우, 미워 죽겠어 아주 그냥. 예, 그런 사람을 만난 것도 누구다? 내가 지은 업의 숙제다. 근데 여기에 이제 큰 문제가 있어요. 저는 우리들은 주변에 나랑 안 맞는 사람, 미운 사람이 있으면 안 보면 돼요. 그렇죠? 안 보면 돼요. 안 보면 되는데, 스님, 세상에서 제일 미운 놈이 밤마다 집에 와서 옆에서 자요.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강한 업의 에너지끼리 모인대요. 참 무서운 말씀이에요. 그래서 중국의 인광대사라는 큰 스님께서 이런 법문을 하셨어요. 다 경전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인광대사께서 경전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중생 중생들이 태어나고 죽는 윤회의 흐름 속에서 만나는 모든 인연들이 네 가지로 만난다요. 은혜로 만났거나 왼수로 만났고, 빚을 받기 위해서 만났거나 빚을 갚기 위해서 만났다. 그래서 저는 그냥 쉽게 이렇게 얘기해요. 다 빚쟁이다. 서로 빚으로 만난 거예요. 갚으러 만났거나 받으러 만났거나 은혜와 왼수로 만난 거예요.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많을수록 은혜로 만난 사이가 많고, 어떻게든 내 한 몸 뜯어먹겠다고 막 몰려드는 인연들이 많으면 왼수의 인연이 많은 거예요. 스스로를 한번 비춰보세요. 나는 은혜로 만난 사이가 많은가? 왼수로 만난 사이가 많은가? 빚을 받으려고 만난 사이인가? 빚을 갚으려고 만난 사이인가? 우리 중생들의 삶의 흐름이 이런 업의 흐름 흐름이 서로 부딪히면서 이 인생이 펼쳐지는 거랍니다. 그래서 옛날 큰 스님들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장 강한 업의 에너지끼리 만난 게 위로는 부모님이래요. 밑으로는 자식이래요. 오른쪽으로는 부부, 왼쪽으로는 형제 자매나 친한 친구. 가장 강력한 업의 에너지가 가족이라는 거예요. 가족. 그랬는데 그냥 사회에서 만난 사람은 안 보면 돼요. 안 보고 연락처 끊고 연락처 차단하고 내가 그냥 피하면 되거든요. 가족은 끊을 수가 없어요. 어, 가족은 어떡할 거예요? 죽여요? 살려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중에서도 부부의 업이 참 무섭대요. 부부의 업은 피 한 방울 안 섞인 사이가 가족들보다도 더 끈끈하게 맺어진 거예요. 그래서 또 부부의 업이 참 무섭대요. 부부도 안 맞으면 이혼하면 돼요. 그죠? 근데 여기에 무서운 비밀이 하나 담겨져 있어요. 지독한 업보는 이혼을 하고 싶어도 못한대요. 갚을 게 아직도 남았기 때문에. 참 희한하지 않아요? 예전에 어느 보살님이 있었어요. 그 보살님이 직접 해주신 얘기인데, 스님, 남편 때문에 죽겠어요. 남편 때문에 미치겠어요. 저 어떡하면 좋아요? 아, 보살님, 보살님 업이다 생각하고 닦으세요. 보살님 업장 소멸한다 생각하고 자꾸 기도하고 닦으세요. 근데 볼 때마다 남편 때문에 죽겠어요. 못 살겠어요. 남편 때문에 제 명이 줄어요. 그래서 제가 듣다 듣다 이혼하세요 라고 했어요. 이혼하세요. 아, 이혼하면, 아우, 이혼은 옛날부터 이혼하고 싶었는데 또 애들이 엮여가지고, 애가 몇 살이에요? 애가 뭐 스물 몇 살이에요? 다 컸네요. 아, 다 컸으니까 괜찮아요. 이혼하세요. 아니 또 뭐 이렇게 집 문제도 있고 또 뭐 분배할 것도 있고, 아, 재산이 어떻게 돼요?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아유 뭐 얼마 되지도 않네. 그냥 정리하고 딱 반으로 나눠요. 아, 이혼하세요. 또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아, 그 아예 신경 쓰지 말고 죽을 것 같다면서 이혼하세요 했더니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저 인간이 나 없으면 밥이라도 먹을까 싶기도 하고, 와, 내가 진짜 내가 찻사 엎어버리려고 그랬어요. 이게 너무 밉고 짜증나고 싫은데 헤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없으면 또 눈에 밟힌대요. 애증이야, 애증. 어? 이거 어떡하면 좋아. 그래가지고 이와 같은 서로가 서로 얽히고 얽힌 업의 이 인연의 끈끈한 인연의 에너지가 이와 같이 무서운 겁니다. 근데 여러분, 가장 큰 업보의 인연들이 가족으로 만나지만 그 가족 중에서도 가장 큰 빚쟁이가 자식이래요. 남편은 안 보면 되지만 자식은 안 볼 수가 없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퍼줘도 퍼줘도 끝이 없어요. 얼마나 전생에 빚을 많이 졌길래 심지어 아들 사업한다니까 평생 모은 돈에 집까지 땅까지 다 팔아서 아들, 자식 사업한다는 거 다 보태주잖아요. 지독한 빚쟁이가 누구로 태어난 거예요? 자식으로 태어났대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식, 이 자식, 자꾸 자식 자식 하니까 이상하네요. <laughs> 야, 이 자식아, <laughs> 예? 이 자식이라는 거. 나와 함께 인연을 맺고 있는 그 수많은 업의 인연들이라는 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느냐. 결국 부처님께서는 너무나 냉정하게, 너무나 뼛속에 사무치게 딱 한마디로 얘기하세요. 어, 좀, 어, 부처님 맞는 말이긴 하지만 아우, 좀 따갑네요 싶을 정도로 냉정하게 얘기하세요. 네 업이다. 참 무섭죠? 네 업이다. 네 글자를 두 글자로 줄이면 뭔지 아세요? 맞아요. 네 업. <laughs> 네 업을 한 글자로 하면 뭔지 아세요? 어, 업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 앞에 펼쳐진 모든 인연이 내가 지은 업인데 그 업은 고정된 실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여러분. 업은 고정된 실체가 없습니다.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지는 거예요. 제 앞에 컵이 있다고 했을 때 컵은 여러 가지 조건들, 뭐 예를 들어 뭐 흙과 뭐 불과 물과 공기와 막 거기에 열을 가열해서 그래서 컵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 이 컵이 고정된 실체가 있어요, 없어요? 예, 인연 따라 일어난 건 인연 따라 흩어져요. 바닥에 떨어지거나 오래되거나 그러면 부셔지고 바스러져서 재가 돼서 언젠간 사라져요. 업도 그와 같아요. 업도 인연 따라 이와 같은 업이 생겼지만 인연 따라 그 업도 언젠가는 사라져요. 그 말은 업이라는 건 고정된 실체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노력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하라는 얘기예요. 바꿀 수 없으면 수행할 수가 없다. 하지만 고정된 실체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수행으로 바꾸어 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 공부를 제대로 하면 행복해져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마음이 행복해져요. 그래서 저는 항상 부처님 가르침을 공부하면서 늘 이렇게 생각해요. 부처님 법 안 만났으면 어쩔 뻔했을까? 내가 부처님 법 안 만났으면 어쩔 뻔했을까? 라는 생각을 수도 없이 하게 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수많은 불자님들이 막 고개를 끄덕끄덕거려요.
맞다고. 스님, 스님 말씀 너무나 저희가 절실하게 느낍니다. 저희도 부처님께 기도하면서 부처님 법 안 만났으면 어떻게 했을까? 부처님 법 안 만났으면 내가 과연 이 힘들고 괴로운 삶을 버텼을까? 수도 없이 수도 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법당에서 부처님 발 아래 절을 올리고 눈물을 흘립니다. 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단 이런 맛을 보려면 자기가 닦아야 돼요. 결국 불교는 지식의 종교가 아니다. 지식으로는 백날 부처님의 가르침이 어떻고 팔만대장경이 어떻고 지식으로는 그 가르침을 백날 이해했다 하더라도 내가 체험을 하지 않으면, 수행을 하지 않으면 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질 않아요. 내 업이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불자님들께 귀가 따갑도록 따갑도록 드리는 말씀이, 불교는 지식의 종교가 아니라 체험의 종교다. 수행의 종교다. 자기가 닦아야만 알 수 있는 세계다라고 수없이 말씀드립니다.